안녕하세요, 배말랭입니다. 제가 이때까지 유튜브를 하면서 수많은 요리를 이때까지 만들어 왔는데 그때마다 늘 달리는 댓글이 한번 먹어보고 싶다, 팔던지 초대하던지 꼭 한번 해봐라. 하지만 이때까지 그럴 여건이 안 돼서 제가 모른 척을 해왔었는데 이제는 당당하게 말하겠습니다. 제가 만든 음식 드셔보실 수 있습니다! 솔직히 48만 구독자분들 전부 다 제가 먹여드리고는 싶지만 그건 여건이 좀 안 되고 500명? 적당히 돈을 받고 저렴하게 제가 한번 판매를 해볼까 합니다. 밀키트로다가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배말랭의 밀키트 출시하기! 배말랭의 밀키트 제가 굉장히 많은 메뉴들을 후보로 올려놨는데 마지막 결승전에 두 후보가 올라와 있습니다. 곱창전골이랑 부대찌개. 때마침 다들 모여있구만.
그게 뭔데, 형주야. 아, 병신 같은 건 계속 봐.
형 이런 취향이야?
이제 사람한테 정 안 주기로 했어.
저번 야동 보더니.
나도 이제 나이가 있는데 숨어볼 때는 아니잖아.
<laughs> 아니 그거 알아? 나 밀키트 만들기로 했어. 부대찌개랑 곱창전골.
오, 곱창전골.
내가 싹 만들어가지고 맛을 보여줄 테니까 식구들한테 뭘로 결정할지만 골라주면 돼.
아, 근데 또 중국산 쓰는 거 아니야, 지금?
아니야, 일단 만들 테니까 한 내일쯤에 먹을 생각해. 알았어?
알았어, 가져와.
끄덕. 배말랭의 요리연구소 이쪽에 뭐 각종 뭐 조미료들 다 있고 대충 제가 식재료들 손질까지 맞춰놨어요. 자, 그러면은 배말랭의 곱창전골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. 아, 또 뭔가 긴장되네 이게. 고추장, 된장도 넣어줄게요. 다진 마늘을 한 큰술, 다음 간장,
한 번, 두 번, 세 번.
고춧가루, 이제 후추 톡 톡. 보는 사람들까지 맛볼 거라고 생각하니까 긴장되네요. 어? 배말랭의 곱창전골 양념장 완성. 자, 그러면은 배추,
이거 찢어서 넣어줍니다.
자, 다음 양파, 느타리버섯, 대파. 요거는 곱창이랑 양이에요, 양. 오! 요거를 한 반틈. 자, 이제 끓여. 어차피 요거는 한번 냉동을 했다가 다시 끓여 먹는 거기 때문에 한 번만 싹 끓어오르면은 꺼주도록 할게요. 살짝 먹어볼까, 국물? 어? 들깨가루를 깜빡할 뻔했어. 솔솔솔솔솔. 자, 오케이. 빠글빠글 끓으면은 딱 꺼주고 식을 때까지 옆에 놔둘게요. 자, 다음 만들 밀키트는 배말랭의 부대찌개 한번 만들어 볼게요.
요 하나 썰고, 조 하나 썰고. 다 때려 넣어. 들어가!
사골 육수를 적당히 넣고 그 위에 추가로 물을 조금 넣어요. 덮어주고 그냥 끓여줍니다. 오케이! 자, 그러면 얘들도 이제 식으면 바로 포장을 싹 해줄게요. 요리 연구 끝!
끄덕.
봉투 안에 이렇게 쏙 들어갔죠? 그러면 요거를 이제 밀봉을 싹 시켜주는 거야.
오! 왜 안 됐지? <laughs>
오, 된다.
완벽하게 밀봉 완료. 자, 요것도 밀봉 완료했어요. 자, 이제 요 두 놈을 냉동실에다가 넣어줄 겁니다.
자, 이게 곱창전골, 그리고 이게 부대찌개.
됐어요. 자, 이 상태로 올려놓고 어떤 게 맛있는지 해가지고 밀키트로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어떤 게 밀키트가 될 것인지 너무 기대돼. 끄덕. 자, 드디어 배말랭의 밀키트 시식회가 있는 날입니다. 과연 부대찌개가 될 것인지 곱창전골이 출시가 될 것인지 정말 기대가 되는군요. 진짜 밀키트처럼 만들어놨어 내가.
오.
2인분 기준으로 내가 넣었어. 자, 이제 원하는 재료 썰어서 넣어주시면 돼요.
야, 근데 요리할 필요가 없는데? 여기 안에 다 있는데? 배추랑 파랑 다 있는데?
맞아, 이대로 먹어도 상관은 없어.
다 돼 있는 거구나.
근데 뭐 간단하게 이제 추가해 주는 거지. 당장 만들었을 때 맛은 거부할 수 있었거든. 근데 이게 냉동 상태로 이제 유통이 돼서 먹었을 때 맛이 어떨지, 그것 때문에 이걸 하고 있는 거야.
아.
어떤 걸 추가하실 예정이죠?
파를 이렇게 넣어서 가지고 파에서 나오는 맛이 조금.
왜 이렇게 어눌해졌어 이거?
<laughs>
그리고 청양고추.
어, 그 청양 맞아?
청양이요.
아, 나.
청양 액이 막 튀는데?
청양 국물 준다.
아우, 청양, 아우,
야, 이 새끼야.
야, 왜 안 들어가냐 냄비에?
다 밖으로 새잖아.
야, 왜 냄비에 안 들어가냐?
다 밖으로 새잖아 얘.
야, 왜 냄비 안 들어가?
<laughs>
밤에 곱창전골 먹고 싶은데 이거 딱 까먹으면은
그거야. 아, 괜히 만들었겠니? 어? 내가 괜히 곱창전골 밀키트로 만들었겠니?
청전골은
아우.
어.
형들이 잘 골라줘야 구독자들이 맛있는 걸 먹어.
King is back! 내가 돌아왔다. 곱 더 없어? 요거 곱 아니야?
니가 알아서 빼봐.
아, 왜 이래 인성이 진짜.
<laughs>
먹방.
표정 좋은데?
괜찮은데?
<laughs>
시중에 파는 것 같아.
시중에 팔려고 만드는데 그럼 그런 맛이 나야지.
아, 이걸 팔 거야?
어.
아.
끄덕.
어우, 야, 이거 뭐냐?
아, 부대찌개.
야, 먹자. 야, 끓었으니까 먹자.
먹어보자.
아, 맛있게 먹네 이 친구. 무슨 표정이야 이거? <laughs>
여기 곱이 들어있긴 해?
부대찌개라고!
부대찌개라고.
아, 부대찌개야?
이건 부대찌개라고.
아.
이거 프로토니까 여기서 보완해서 나가는 게 맞아.
아, 그거 맞지? 그거 얼마든지 환영이야.
둘 다 공통적인 거는 그냥 봉지만 뜯으면 되는 그거에 대해서 밀키트를 만든 거는 아주 잘했다. 맛에 대해서는 둘 다 맛있는데 곱창전골은 개인적인 바람은 기름진 맛이 느껴졌으면 좋겠다. 곱창이잖아. 이거 먹고 약간의 죄책감이 들어야 된단 말이야. <laughs> 부대찌개는 약간 아쉬운 게 스팸이 빠진 게 스팸 국물의 맛이 또 있단 말이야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오케이, 그 정도까지.
나는 맛보다는 메뉴의 희소성에 대해서 생각하고 투표를 하겠다는 그런 나의 마음이 있어.
오케이.
이거 부대찌개는
자, 여기까지.
<laughs>
나도 얘기하게 해줘. 부대찌개는 떡이 너무 흐물흐물해.
흐물흐물하네.
떡을 빼고 생면을 떡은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에이 씨발.
생면? 떡? 나 먼저 투표를 할까 그럼?
내가 종합 집계할게.
오케이.
이 모양으로.
오케이.
이 모양 봐봐.
총 투표 인원 4명.
다섯 명, 다섯 명.
왜 4명이야?
이게 아, 다시 들어.
해설 거 그냥 뺐어. 배말랭 왜?
곱창 씨발 곱창.
<laughs> 자, 그러면은 5명 중에서 5명이
곱창.
5명이.
곱창 전골을 선택해서 곱창
아, 진짜?
너?
전골이 되었습니다. 맛있어, 맛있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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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말랭의 밀키트 곱창전골 당첨! 끄덕.
집에서 요리하기 귀찮으신 우리 어머님 아버지들 배말랭의 곱창전골이에요. 여기 우리 돼지 새끼가 먹고 있는데 맛이 어떠세요?
아, 오늘 왜 이렇게 기운이 없지? 너무 맛있다.
오, 근데 머리가 다 빠졌어요.
드셔보세요.
좋겠다. 애들 왜 다 병신 냈냐?
이렇게 그러면은 배말랭의 곱창전골이 밀키트 출시가 확정이 됐습니다. 네, 아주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
안녕.